안녕하세요, 박승재 프로입니다. 이번 주제는 필드 나가시기 전에 드라이버 선택도 잘하고 아이언 선택도 효율 있게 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드라이버 아이언 생긴 것부터가 많이 달라요. 드라이버 길이는 사십이, 삼 인치로 길어지고 클럽은 동그란 형태로 사백육십 씨씨로 모양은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헤드 페이스는 넓어지고요. 그리고 아이언은 클럽 헤드가 금속 형태로 얇아지고 납작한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잔디에서 공을 치는 방법에 대해서도 달라지는데요. 일단 드라이버 클럽부터 보면 클럽 초이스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주로 초급자 회원님들께서는 클럽 헤드가 보시면 사백육십 씨씨로 클럽 헤드가 커야만 공을 맞췄을 때 힐 쪽이 아니라 toe 쪽으로 맞출 수가 있어요. 그래야만 공을 칠 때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에 맞추면서 들어가면서 이제 임팩트 순간에 공의 체공 시간을 더 길게 가져갈 수도 있겠죠. 클럽 헤드의 체적이 커지면 커질수록 임팩트 순간에 스피드를 빵 하고 내기가 훨씬 더 유리하며 구십오 마일에서 백 마일 이상의 스피드가 나올 때는 제가 지금 잠시 우드 클럽을 가지고 왔는데요. 어, 우드 클럽만큼의 작은 헤드가 임팩트 순간에 스피드를 더 내기가 훨씬 더 쉽고 편할 수가 있습니다. 주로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은 스타일에 따라서 클럽 초이스하는 방법들이 다 달라요. 어떤 회원님들은 헤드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어, 큰 거 걸걸 치는 건 나 싫어해. 그래서 헤드가 작아져야만 공을 임팩트 있게 더 잘 치시는 타입이 있는가 반면에, 아니면 아니 그래도 상급자 회원님들께서도 클럽 헤드가 커지면 커질수록 임팩트 순간에 나 맞추는 거 쉬워, 이렇게 해서 클럽 헤드를 더 큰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 또한 많이 계십니다. 이거는 이제 스타일에 따라서 다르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어요. 주로 이제 클럽 초이스를 할 때는 많이 써보는 방법이 가장 유리해요. 예를 들면 어, 시타 클럽이 있는 중고 골프 매장에 가서 골프 클럽을 여러 가지를 한번 시타를 많이 해보시는 거예요. 어, 큰 클럽도 써보고 그리고 작은 클럽도 한 번씩 다 써보는 거예요. 지금처럼 많이 써보시게 되신다면 어떤 클럽이 이제 회원님들께 맞는 건지에 대한, 어, 선택도 잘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제 드라이버 티샷 후 세컨 샷 때 아이언을 치게 된다면 아이언 클럽 초이스도 잘 하셔야 되겠죠.
아이언의 형태는 주로 이제 cavity 타입과 머슬 백 이 두 가지가 있어요. Cavity 타입은 헤드 페이스의 숄이나 면적이 넓고 클럽 헤드가 이렇게 뒤쪽으로 많이 파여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클럽은 주로 이제 초급자용 회원님들께서 쉽고 가볍게, 쉽고 가볍게 공을 맞출 수 있는 클럽이라고 보시고요. 주로 머슬 백 타입은 헤드가 얇고 매끈하고 작은 헤드의 형태로 디자인도 멋스럽습니다. 헤드의 크기와 숄의 두께가 얇아질수록 정교하고 정확한 샷을 구사할 수가 있는데요. 구질도 자유롭게 오른쪽 왼쪽으로 컨트롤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아이언은 주로 상급자 회원님들께서 사용하는 골프 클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골프를 시작하시는 입문자 분들이나 골프를 원래 하시는 상급자 분들의 라벨을 기원하면서 잘 모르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전화번호로 편히 문의 주시면 감사합니다. 박승재 프로였습니다.